다음 주제는 인텔인데요. 요거는 이제 기사 가지고서 쭉 한번 해볼게요. 사실 이거는 약간 좀 어떻게 보면 경영학 이제 그 수업 시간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이런 기사가 떴었어요. 일월 십삼일 날에 이제 미국 그 시장이 시작하기 전에 나왔던 사실은 뉴스인데, 인텔 씨이오가 물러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브이엠웨어의 씨이오인 팻 겔싱어가 이제 그 새로운 씨이오로 들어오게 될 것이다. 어, 이런 얘기가 있었고, 이때 당시를 생각을 해보면은, 그러니까 인텔이 과거에 엄청 잘 나갔잖아요. 근데 최근에는 이제 경쟁자들한테 다 따라잡히고 아주 지금 좋지 않은 상황이죠. 아주 좋지 않은 상황이 되다 보니까는 뭔가 이제 이 회사 바뀌어야 되는데, 바뀌어야 되는데들을 하고 있는데, 그 이제 바뀔 만한 그런 뭔가 모멘텀이랄까요? 그런 게 없었죠. 근데 지금 씨이오가 물러난다고 하니까 거기다가 새로 오는 씨이오가 과거 인텔에서 씨티오를 했던 사람이니까 야, 뭔가 바뀌지 않을까. 그래서 이때 장전에 인텔 주가가 십이 퍼센트, 십삼 퍼센트 오르고 있었어요. 물론 이제 실제 장에서는 육 퍼센트인가 칠 퍼센트 오르고 끝났는데, 음, 그와 반대로, 어, 씨이오를 뺏기게 된 브이엠웨어 같은 경우, 그리고 여기에 모회사인 델 같은 경우는 이날 주가가 좀 많이 빠졌었어요. 그러니까 사실 그걸 보면은 이제 패시, 이제 그 새로 오는 그 씨이오가 시장에서 꽤 괜찮은 평가 받고 있는 사람이구나. 반대로 인텔의 씨이오는 시장에서 좀 별로인, 어, 평가를 받고 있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가 있죠. 이제 이렇게 그 이제 인텔에 대해 가지고서 CEO 바뀌는 거에 대해서 제가 이제 뭐 과거로부터 얻는 이제 투자 아이디어라고 한 거는 많이들 아마 딱 떠오르실 거예요. 이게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사례인데요. 마이크로소프트가 보시면은 이제 닷컴 버블 때 주가가 한 육십 불 정도가 됐었어요. 그리고 회복을 못해요, 계속. 이천십사 년까지 계속 회복을 못하다가 최근엔 너무 잘 아시겠지만은 육십 불이 뭡니까? 이백 불이 넘어갔는데 주가가 이때부터 거의 뭐 천장을 뚫었어요. 그쵸? 주가가 엄청 좋았어요. 이런 일이 이제 많은 분들이 마이크로소프트에 대해 가지고서 평가할 때 첫 번째로 꼽는 게 이거죠. 그 전에 이제 이천 년부터 해가지고 이천십사 년까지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씨이오로 재, 재직을 했던 개국공신이시잖아요. 스티브 발머.
그 스티브 발머의 경우에 너무나도 뛰어난 인물이었지만은 또 이제 너무나도 그 과거에 갇혀 있었던, 그래서 새로운 거를 받아들이기에는 조금 어려웠던 인물인 거죠. 매우 훌륭하면은 뭐 변함이 없지만요. 그러다 보니까는 많은 면에서 마이크로소프트가 새로운 걸 시도하고 발전하는데 조금, 어, 어려움을 겪었던 그런 시기였었고, 당시에 이제 씨이오가 교체가 됩니다. 이분으로. 이제 사티아 나델라로 이제 교체가 되면서 이때부터 주가가 이제 네 배 정도 엄청나게 이제 상승을 했었죠. 인텔도 첫날에 오른 게, 그리고 그 다음날도 주가 올랐어요. 그게 사실 마이크로소프트에 대한 이제 잔상이 남아있는 거죠. 야, 인텔도 저렇게 되지 않을까? 인텔 진짜 훌륭한 기업이었는데. 훌륭했던 거 다 아시지만은 또 한번 저희가 한번 읽어보고 갈까요? 음, 이게 이런 얘기들 많이 했잖아요. 인터넷에서 이제 밈으로. 뭐 인텔은 지금 외계인의 납치해 있는 기업이다. 그래가지고 외계인을 갈아 넣어 가지고서 이만큼 엄청난, 어, 기술력 높은 칩을 계속해서 만들어낸다. 그런 정도의 평가를 받았던 인텔이 장부상 이익을 위해 미래를 팔았다. 뭐 이런 얘기를 들을 정도가 돼버린 거죠. 그게 사실 이제 가장 그 왜 이렇게까지 인텔이 망가졌을까라고 할 때 이제 요분에 대해 가지고서 상당히 이제 안 좋은 시각들 많이 가지고 계시잖아요. 왜냐면은 당시에 이제 알앤디 인력하고 이런 쪽들을 너무 많이 해고를 했고, 그러면서 기술력이나 이런 부분들이 너무 많이 이제 인텔이 부족해져 버린 거죠. 최근에 보시면은 미국의 행동주의 펀드로 유명한 데죠. 이 서드포인트. 여기에서 인텔이 이제 레터를 보냈어요. 그러면서 이제 제일 크게 들었던 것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에는 이제 뭐, 뭐, 뭐 사업부 조정해서 매각해라 이런 게 기사가 됐는데, 제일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기술 인력들, 최고 기술 인력들이 회사를 탈출하고 있다. 이거를 좀 해결을 해라 라는 거죠. 이런 사실은 그 이제 조언을, 충고를 들어야 될 정도의 회사가 돼버린 게 인텔이 아쉽습니다. 예. 워낙 좋았던 회사인데. 그럼 실제로 인텔이라는 회사의 주가는 어떻게 되어, 되어 있는 걸까?
역시나 이제 닷컴 버블 때가 제일 높긴 해요. 닷컴 버블 때 보시면은 뭐 칠십 달러대였었어요. 칠십 달러대였던 주가가 그 이후에 미국 시장이 어마어마하게 올랐잖아요. 그쵸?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전 고점을 못 뚫고 아직 오십 달러대, 육십 달러 정도라 봐야 되겠네요. 여기에 머무르고 있는 이제 수준이 되어버린 거죠. 그래서들 일단은 많이들의 경험하시, 이제 그 기대하시는 거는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사례가 되지 않을까라는 건데, 근데 이게 반대 사례도 존재합니다, 여러분. 바로 지이인데요. 지이는 보시면은 이천 년대 초반에 잘 나갈 때는 주가 오십 불이 넘어갔었어요. 근데 지금은 아직까지 십 불 언저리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이는 이 사이에 씨이오를 안 바꿨냐는 거죠. 지이라고 하면은 제일 먼저 생각난 게 누구세요, 여러분? 이분이죠, 잭 웰치. 어, 저도 이제 이천 년대에 이제 대학교에 다녔으니까, 경영대 다녔으니까 이분에 대한 책들, 그다음 관련해가지고 사례 분석 이런 것들 엄청 했던 기억이 나요. 이제 경영계의 거의 뭐 구루였잖아요. 이분 너무너무 잘하셨는데 너무너무 잘하고서 물러나면서 또 이제 그 지이 같은 경우에는 후계자 양성 코스 이것도 굉장히 유명했죠. 그래서 실제 우리나라 재벌가의 몇몇 분들도 여기에 이제 가서 배워오기도 하고, 야, 지이는 정말 대단한 기업이다. 왜냐하면은 지금도 잘하지만은 후계자 양성 과정까지 모든 게 너무 잘 갖춰져 있다. 근데 알고 보니 그게 그 별로 실속이 없었던 거죠. 그 뒤에 대표를 맡았던 이제 제프리 이멜트가 여기도 아마 그 이천십사 년까지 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요. 아니구나, 이천십칠 년까지 하셨네요. 그쵸? 아유, 오래 하셨네요. 그 뒤에. 그러니까 이 기간 동안에 지이가 굉장히 나빴죠. 그쵸? 근데 그렇다는 거는 그럼 이분이 내려오고 난 이후에 다른 씨이오가 됐었을 때에 회사가 되게 좋아졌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할 수 있죠. 실제로 그 뒤에 두 명의 씨이오가 더 있습니다. 이제 존 이제 플래네리하고, 근데 요분도 몇 년 안 있다가 바뀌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요분이에요. 래리 컬프인데, 어, 이 두 사람이 이거를 되돌리지를 아직은 못하고 있는 거죠. 주가만 봤었을 때에는.
그러니까는 어 이제 그런 생각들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가지 사례를 보시고, 아, 인텔이 어 만약에 마이크로소프트 사례가 된다면은 어마어마하게 좋아질 수 있을 것이고, 반대로 지이의 사례가 된다면은 야, 이거 조금 더 많이 어렵겠다. 그냥 단순히 희망을 가지는 것만으로는 조금 어렵겠다. 뭐 그럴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례는 그런 거죠. 이제 위대했던 기업이 어떻게 해서 망가지는가. 그리고 그거를 CEO 한 사람의 힘으로 되돌릴 수 있느냐 없느냐. 그 시험 때 인텔이 사실은 이제 올라가게 된 겁니다. 근데 저 개인적으로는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어요. 인텔에 대해서. 이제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음, 이겁니다. 예전에 방송에서 헤지펀드 포지션 얘기하면서 누가 제일 인기 없는 주식인가 라는 거를 보여드린 적이 있어요. 그쵸? 그때 가장 숏 포지션이 많은 작년도 이제 시, 시월 말 기준이에요. 일 등 인텔입니다. 그러니까 숏이 많다는 거죠. 그만큼. 안 좋게 보는 사람이 많고 숏이 많다. 근데 지금 증시가 요즘 증시가 어떠하냐 하면 숏이 좀 터지는 증시예요. 그러니까 숏 커버가 많이 나요. 어, 금리가 올라가고 해버리니까는 기존 주도주들에서 아직까지도 잘 나가는 빛나는 주식들이 몇몇 있긴 하지만 가령 그런 거죠. 뭐, 어, 테슬라나 니오나 이런 건 굉장히 좋아요. 근데 팡 같은 경우에는 뭔가 좀 힘이 빠지고 있어요. 그럼 거기에서 자금들이 빠져나와서 어, 이제는 가치주가 될 것 같아, cyclical이 될 것 같아, 그런데 자금들이 좀 간다? 그런 자금들이 역시나 또 올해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미국에서 중소형 지수만 되게 좋고 주요 지수는 그냥 큰 재미 없거든요. 그런 식으로 중소형 지수로 자금이 간다 라고 해버리면은 숏커버가 나타날 수 있는 환경이거든요. 실제로 미국의 이제 게임스탑, 이거 이제 뭐 사실은 뭐 크게 미래가 있는 주식이냐 뭐 그렇게 보기는 어려운 주식이겠죠. 근데 게임스탑의 같은 겨, 게임스탑 경우에 어, 숏이 많아요. 여기가 이제 그 이 주식의 평균 거래, 일평균 거래량 대비해 가지고서 숏이 지금 얼마나 나와 있냐 보시면은 막 작년에 한때는 막 십오 일어치에 숏이 쌓여있어요. 이게 보통은 영 점 몇 나옵니다, 여러분. 테슬라 많이 나오면 이 일 나와요. 근데 게임스탑은 십오 일짜리예요. 숏이 이만만큼 쌓여 있는 거예요. 작년 말 기준으로도 거의 육 일 정도로 많이 쌓여 있죠. 그쵸? 근데 여기에 행동주의 투자자가 들어오고 막 지지고 볶고 하면서 최근 며칠 사이에 이십 달러 정도 하던 주가가 두 배까지도 올랐다가 지금 삼십오 불에 안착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순수하게 이거는 거의 다 숏커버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실제로도 이제 기사로도 나올 정도로 네, 쇼커버로 인해 가지고서 주가가 오르고 있다. 근데 이제 아까도 보여드렸지만은 지금 인텔 같은 경우에는 가장 인기 없는 주식이다 라는 거죠. 어, 그래 버리니까는 수급 측면에서 단순히 봤었을 때에도 인텔이 뭐 이제 신임 씨이오가 얼마나 잘할지 그런 것들은 차치를 하고서라도 일단은 기대감을 가져보기에는 꽤 괜찮은 시기가 됐다. 물론 이제 이렇게 바뀌고 나서 씨이오가 또 별거 없으면 지이 사례처럼 돼버릴 수도 있어요. 예, 근데 지금 당장으로 봤었을 때에는 오히려 조금은 뭐 수급 같은 거를 생각을 했었을 때에는 오히려 좀 기대감을 가지는 것이 좀 더, 어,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렇다고 해가지고서 뭐 백 퍼센트라는 건 아니죠, 당연히. 이 사례가 있다 보니까. 네. 그렇지만은 음, 한 번은 기대를 가지게 만드는 그런 이슈이다. 그리고 사실 이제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분이 조금 적죠. 왜냐하면 오너가 굉장히 강하게 경영을 하니까. 그래도 이제 한국에서도 뛰어난 그런 전문 경영진을 찾자면은 뭐 가령 뭐 엘지생활건강 뭐 그런 게 그런 기업이 뭐 나올 수 있죠. 지금 최고령으로 엘지에서 임원하시고 계시는 거잖아요. 씨이오로는. 사실 이제 아모레퍼시픽하고 예전에는 뭐 경쟁하고 오히려 더 떨어지고 이런 기업이었는데 지금은 계속 끊임없이 성장해가지고서 주가 측면에서나 이익 측면에서나 압도적인 기업이 돼버렸죠. 뭐 아니면 일본에서는 뭐 그 경영의 신 뭐 이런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쪽이라든지 하여튼 CEO 효과는 어, 한 번씩 이제 주식할 때 아주 심플한 아이디어가 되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런 사례들도 한번 보시면서 주식을 해보시면 어떨까 하는 그런 차원에서 인텔까지 어, 네, 오늘 한번 주제로 다뤄보았습니다.